티처스투를 보는데 너무 공감되는 장면이 있었어요. 정말 똑똑한 학생들은 이렇게 질문해요. 지금부터 선생님들 엑기스 쭉 뽑아먹을 수 있는 질문 알려줄 테니까 써먹어보세요. 개념이나 작품 자체는 요리 재료와도 같은 거예요. 이 재료가 어떤 요리에 쓰일 줄 알면 손질하기가 편하잖아요. 보통 쌤들은 이미 머릿속에 이 개념이 어떤 유형으로 출제될지 다 머릿속에 정리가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그런 거를 선생님한테 직접적으로 좀 물어보면 쓸데없는 암기를 방지하고 출제 포인트를 정확히 잡아낼 수 있어요. 국어는 기본 개념을 이해한 후에 독해를 요구하는 과목입니다. 개념 A, 개념 B 이런 두 개념 간의 공통점과 차이점 구분할 수 있는 게 중요해요. 그리고 선생님은 이런 걸 모두 머릿속에 정리해둔 사람이죠. 모르는 문학 개념이나 비문학 용어 있으면 활용해보세요. 쌤의 사고 과정을 그대로 들여다보는 거는 정답을 맞힐 수 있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. 문제를 푸는 순서라든지 뭘 해석하는 과정이라든지 그런 전체적인 선생님의 사고 과정을 여러분이 파악할 수 있게 되면 문제를 푸는데 훨씬 수월합니다. 다음에도 비슷한 유형을 만났을 때 내 걸로 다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지금까지 말한 이 세 가지 질문 예시를 캡션에 써둘 테니까 잘 저장해서 활용해보세요. 그럼 안녕.